2024년 현재 문복희는 970만 구독자를 보유한 얼짱 먹방러로 유명합니다. 일부 커뮤니티에선 문복희와 쯔양을 먹방 2대 얼짱이라고 부르기도 하죠. 한때 방이동 설리녀로 불리며 네이버 실시간 검색어에도 올랐습니다. 국내뿐 아니라 해외에서도 큰 인기를 누리고 있는 그녀는 어떤 인생을 살았을까요? 대구에서 태어난 문복희는 어릴 때부터 아주 외향적인 성격이었다고 합니다. 친구들과 많이 뛰놀다 보니 배가 자주 고팠고 집에선 항상 고봉밥을 먹었다고 하죠. 이렇게 운동량이 넘치다 보니 자연스레 몸에 근육이 많아졌다고 합니다. 이런 근육형 체질 덕분에 살이 잘 찌지 않게 되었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그녀는 어릴 때부터 세 끼를 다 챙겨 먹진 않았다고 합니다. 다만 한두 끼를 먹더라도 맛있는 음식을 푸짐하게 먹었다고 말했죠. 덕분에 체중 관리도 되고 몸도 건강했다고 합니다. 문복희는 음식을 가리지 않는 편이지만 유독 싫어하는 음식이 하나 있었다고 합니다. 바로 마입니다. 중학생 때 엄마가 마를 갈아서 주셨는데 그 끈적함이 너무 불쾌해 지금까지도 입에 대지 않는다고 하죠. 마를 싫어했던 어린 문복희는 중학교 졸업 후 대구에 있는 경덕여고에 진학합니다. 문복희는 고3 때 수능을 치르고 나서 친구들과 함께 보신각 타종 행사를 보러 갔다고 합니다. 이때 YTN의 한 기자가 그녀의 미모를 보고 인터뷰를 요청하게 되죠. 뉴스를 본 시청자들은 문복희의 외모에 찬사를 보냈습니다. 와, 진짜 이쁘다. 완전 설리 닮았다. 등의 칭찬을 들었죠. 이후 뉴스 5대 얼짱녀라고 불리며 한동안 유명세를 탔습니다. 뉴스 5대 얼짱녀는 노원구 불쾌지수녀, 창원시 따뜻했는데녀, 봉천동 부채녀, 신설동 아이유녀, 그리고 방이동 설리녀인 문복희가 있습니다. 또렷한 이목구비에 깨끗한 피부를 자랑하던 그녀는 곧 대학에 진학하게 됩니다. 문복희는 동덕여대 방송연예과에 합격하여 대학생활을 시작합니다. 방송 이론과 실무를 배우며 전공에 집중했죠. 이렇게 배운 지식을 바탕으로 맛있는 음식을 먹을 땐 사진도 자주 찍고 영상도 많이 촬영했다고 합니다. 본인이 음식을 먹는 모습도 카메라에 담았다고 하죠. 그리고 이렇게 만든 영상들을 재미삼아 친구들에게 전송했다고 합니다. 영상을 본 친구들은 야, 너 재능 있다. 먹방 한번 해봐. 라고 말했고 고민하던 문복희는 방송을 해보기로 결심합니다. 그 당시 본명인 문기현으로 방송을 하는 것보다는 예명을 사용하는 게 낫겠다고 생각했고 복스럽게 잘 먹는다는 말을 많이 들어서 문복희란 이름을 쓰기로 합니다. 그렇게 2019년 4월 첫 유튜브 계정을 개설하고 방송을 시작합니다.
문복희는 아프리카TV를 거치지 않고 바로 유튜브에 도전했는데 처음부터 대성공을 거뒀습니다. 첫 영상 업로드 5개월 만에 구독자 100만 명을 돌파했고 그로부터 약 1년 3개월 후 구독자 500만 명, 2024년 현재는 구독자 970만 명을 기록하며 승승장구하고 있습니다. 먹뱉 논란과 뒷광고 논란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상당한 팬덤을 보유했습니다. 국내 팬들은 여러 논란으로 인해 이탈자가 꽤 발생했지만 해외 구독자가 많은 문복희 채널의 특성상 유튜브는 꾸준히 성장했습니다. 곧 1천만 구독자를 달성할 것으로 보이며 먹방 커뮤니티에선 쯔양과 문복희 둘 중 누가 먼저 1천만 고지를 달성할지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일반 수저의 1.5배 정도 되는 대형 수저로 음식을 먹습니다. 그리고 입이 워낙 크다 보니 어마어마한 양의 음식을 퍼서 한 입에 깔끔하게 먹어버리죠. 입술에도 안 묻히고 깔끔하게 먹는 그녀의 모습에 많은 시청자들은 대리만족을 느끼고 있습니다. 이런 모습이 크게 인기를 끌자 문복희는 한입만이라는 시리즈 영상을 제작하기도 했습니다. 음식 중에선 특히 날것을 매우 좋아하며 육회, 게장 등을 선호합니다. 그리고 평소에 물도 많이 마시는데 위도 늘릴 수 있고 피부 미용도 되어서 하루에 1.5리터는 꼭 마신다고 합니다. 일부 팬들은 어떻게 이렇게 많이 먹는데 살이 찌지 않는지를 궁금해했습니다. 이에 문복희는 운동하는 시간이 정말 많다고 답변했죠. 하루에 4시간 이상 걷거나 뛰는 경우가 흔하다고 말했습니다. 더불어 취미로 하는 운동도 많은데 배드민턴, 수영, 탁구 등을 즐긴다고 합니다. 이렇게 자기관리를 잘하던 문복희는 2020년 뒷광고 논란과 먹뱉 논란으로 큰 위기를 맞게 됩니다. 그녀는 뒷광고 논란이 일어나자 처음엔 단호하게 문제가 없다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러나 여론이 너무 안 좋아지자 본인의 채널에 장문의 사과문을 올렸죠. 그러나 이후 먹뱉 논란이 터집니다. 문복희는 빠르게 해명 영상을 올렸으나 많은 시청자들은 영상이 조작된 증거가 있다며 오히려 더 거세게 항의했죠. 결국 문복희는 잠시 방송을 중단하며 마음을 추슬렀습니다. 그리고 곧 복귀했죠. 사실 아직도 먹뱉 논란에 대해서는 말들이 많습니다. 그녀는 최근 탁재훈 유튜브 채널에 나와 다시 한번 해명했죠. 탁재훈이 먹뱃을 했어요? 라고 물어보자 그녀는 즉시 안 했어요 라고 답변했습니다. 문복희는 이렇게 계속 해명을 해도 먹뱃이라고 하시면 그건 어쩔 수 없는 것 같다며 말을 아꼈습니다. 그렇다면 인기 유튜버 문복희의 월 수익은 얼마나 될까요? 우선 유튜브 조회 수익부터 알아보겠습니다. 그녀는 영상당 약 100만 조회수를 기록하고 있으며 일주일에 3회에서 4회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이를 감안했을 때 유튜브 조회 수익으로만 월에 1억 원은 벌 것으로 추정됩니다. 여기에 각종 광고와 제휴 수익까지 포함하면 월 2억 원 선에 근접한 수익이 예상되죠. 게다가 유튜브가 계속 잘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의 미래가 더 밝아 보입니다. 논란이 많은 만큼 상당한 팬덤을 확보하고 있는 문복희. 과연 그녀가 먹뱃을 했는지 안 했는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다만 한국을 대표하는 먹방러로서 앞으로 좋은 모습으로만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끝!